쿨피스는 우리 집에 있던 거야?
아니, 여기서 다 주는 거야.
이렇게 세트네, 그러면?
이게 9,000원이야. 앱에서 주문을 하니까 9,000원짜리가 있고 14,000원짜리가 있더라?
응.
3,000원 할인 쿠폰을 앱에서 주는 거야.
응.
근데 그걸 쓰려면 14,000원 이상부터 쓸 수가 있대.
응.
그리고 2인짜리, 그리고 이 9,000원짜리는 쓸 수가 없다는 거야.
응. 아, 2인은 떡볶이만 2인분 나오는 걸걸?
아니야, 이거 물어봤어.
아, 그래?
14,000원짜리랑 이 2인짜리랑 차이가 뭐냐. 그러니까 14,000원짜리는 3에서 4인분용이고 이거는 1에서 2인분용이래. 아, 2인분용이래 얘는.
음.
그래서 안에 들어간 내용물은 없다는 거지. 똑같다는 거지. 9,000원짜리 그래서 방문 포장 누르고 9,000원 결제를 했지. 대신 3,000원 할인은 못 쓰지.
뭐야. 2,000원 차이인데 3, 4인분 사갖고 와야지. 아니지. 그래도 할인 쿠폰을 쓰는 게 낫지.
그럼 다음에 또 맛있으면 또 다음에 또 시킬 때 또 하면 되지.
거짓말 치지 마. 언제 먹어? 3, 4인분 사갖고 와야지. 이게 뭐야. 양 적을 것 같은데.
아휴, 나도 전화할걸.
이게 뭐야. 적잖아.
아니, 뭐가 적어.
아, 적어. 당연히 14,000원짜리 사갖고 오는 줄 알았지. 기대하고 있었더니 뭐야.
그리고 여기 계란이랑 요거는 우리 거 그 떡이야. 이거 다 넣어버릴게. 말 딱딱해진다.
매운맛 못 먹겠다.
와, 맵네 얘네.
쿨피스 주는 이유가 있네.
안에 비엔나 소세지, 어묵, 떡, 치즈 조금 끝.
선낭에서 팔았던 그 떡볶이 있잖아. 트럭에서 팔았던 그거 맵잖아.
엄청 맵지 그거. 귀 따가울 정도로 맵지.
원래 매운맛이 중독성이잖아, 뭔가. 학교 앞에서 먹었던 분식 맛인데 거기에 매운맛이 가미됐네. 엄청 매운맛이야. 이것보다 사람들 더 맵게 먹는단 말이야? 매워. 아, 매워.
우유 줄까?
못 먹을 것이네, 이거.
인기 좋은 이유가 매워서 그런가 보다 진짜.
영국 애들 응급실 실려갈 이유가 있네. 매워.
다음에 또 시켜 먹자.
안 먹어, 이제.
밀떡이 너무 매워서 못 먹겠다. 말을 못하겠다. 너무 매워서 못 먹겠고 밀떡이어서 내 입맛이 아니야.
아. 쫄깃쫄깃하지 않고 딱딱하잖아. 위에도 부담스럽고, 밀떡이.
아, 떡볶이 먹고 싶잖아. 떡볶이랑 밥 먹어볼래요. 떡볶이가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
국물 떡볶이네?
국물 떡볶이라고?
국물 맞잖아. 국물 떡볶이지, 이 정도면.
별로 이 정도 이런 건 국물 떡볶이가 아니죠.
그래?
그럼요. 한번 데울게. 근데 또, 아, 전에 먹을 때보다 더 달달해졌어?
더 달달해졌는데? 응.
김나는 거. 다시 한번 먹어보세요.
맛있냐? 달달하니 맛있지?
쫄깃쫄깃해졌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지난번에 살 때보다 더 달아진 것 같긴 하다.
달지? 너무 달아. 내 스타일은 아니네.
전에는 김말이가 없었어요. 이번에 김말이가 딱 들어가네요. 가격 똑같은데 김말이 더 들어왔어. 떡볶이 양도 좀 더 많아진 것 같은데? 맛있네.
맛있어? 3,500원에 김말이도 넣어주고 계란도 넣어주고 가격적으로는 혜자지 뭐.
완전 혜자야. 쌀떡이었으면 진짜 잘 사 먹었을 것 같아.
김말이 맛있어?
현장에서 먹으면 딱 바삭바삭 하겠지.
얘네가 직접 튀기는 건가? 아니겠지?
아닐 것 같아.
파도 들었어?
파도 숭숭 많이 들었어. 파 숑숑 맛있네.
엄청 잘 먹네?
배고팠어.
시식을 그렇게 했는데도 배고팠어? 두 바퀴는 돌았잖아.
선생님 시식 별로 안 했어요.
두 바퀴 돌았잖아.
오픈런 하면 시식 그거 한 30%밖에 없어. 그 어디 떡볶이 보니까 무 있잖아. 무를 갈아갖고 소스를 만들더라. 무를 엄청 갈아갖고 거기에 고춧가루로만 하고 빨갛게 이렇게 만드는 거야. 그런 다음에 떡볶이를 하더라고. 사람들이 평가가 되게 좋아. 맛있다고.
무가 열을 가하면 달달해지잖아. 그 시원한 맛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거기 한번 해 먹어보려고 집에서.
그래?
쌀떡보다 밀떡이 좀 싸지 더. 당연히 더 싸겠지? 고추장이 좀 달아서 설탕은 조금만 넣어야 될 것 같아.
잘 먹겠습니다. 부족하면 그거 알코올에 물 타서 써요.
그래요.
맛있어요.
있어요. 그래서 입장에서는 골치 아프게 됐네요. 그렇죠. 윤석열이가 제일 위험하죠, 그런 상황에서. 네. 그래서 아마 윤석열은 폐기 처분으로 들어간 것 같고요.
오, 계란.
처음에는 뭐 다 내겠어요. 그러니까 탄핵을 하지 않고 이선은 윤석열
음.
맛있어?
자진하야. 그렇죠. 그다음 한동훈이 이제 띄워주고 한동훈을
뿌듯해?
음.
대안으로 생각했던 거죠.
응. <laughs> 그러니까 이 아저씨 이렇게 멀쩡한 옷 입고 있는 거 처음 봐.
근데 이제 온 김에 그냥 라이브 틀자.
그리고 또 이제 우리 현우 씨, 호텔도 드나들고 사우나 가고 막 좋은 외제차 타고 골프 치고 돈도 많아 보이고 많아 보이고 애들 막 공동체 가방 같은 데도 돈 받아가지고 용돈도 주고 해서 난 너무 궁금.